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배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3월 4일 해외 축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인츠 대 호펜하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인츠는 두 라운드 연속 리그 베스트 11에 선정된 것은 물론 2023년 이후 분데스리가 득점 공동 2위에 올라있는 이재성을 중심으로 최고의 현재를 보내고 있다. 아우크스와 레버쿠젠 등을 모두 잡아내며 3연승에 성공해 8위로 올라섰고 이제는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도 노리고 있다. 리그앙 스트라스부르에서 영입한 아오르크는 이재성과 최고의 시너지를 내며 공격을 이끌고 있고 코흐와 마틴스 등 중원 지원도 탄탄하다. 이어서 호펜하임은 휴식기 이후 나선 리그 8경기에서 1무 7패를 기록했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무득점으로 패했는데 그로 인해 강등권 커트라인인 16위까지 추락했다. 뮌헨과 도르트문트를 제외하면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명문팀 중의 하나인데 좀처럼 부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마인츠 승리를 추천합니다. 최근 연승으로 흐름을 탄 데다 특히 홈 경기력이 빼어나다. 스태츠의 이탈에도 코흐와 마틴스의 중앙 지원 속에 이재성이 공격 작업을 잘 이끄는 데다 잉바르트센의 마무리도 확실하다. 벨기에 리그 최고의 센터백이었던 헨시올센의 안정적인 수비진 리드도 있을 마인츠가 연승을 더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마인츠의 다득점을 예상하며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묀헨 글라드바흐 대 프라이부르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글라드바흐는 지난 경기에서 마인츠에 대패했다. 원정이었다고는 하지만 전반 이미 승기를 내주며 사실점을 했다. 핵심 자원 중에 부상자도 없는 상황이라 더 충격적이었는데 그들이 자랑하는 중앙 수비가 무너진 경기였다. 때문에 이 경기는 엘베디와 이타쿠라 외에 프리드리히리를 기용한 백3로 수비를 강화하며 승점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프라이부르크는 다음 주중에 유벤투스 상대로 유로파리그 16강 원정 경기가 있다. 그러나 이 경기 이후 충분히 휴식할 시간이 있기에 굳이 힘을 빼고 나설 이유가 없다. 5위지만 리그 1위 팀과의 승점차가 5점에 불과하기에 분데스리가 우승 경쟁도 가능한 상황이다. 팀의 에이스인 그리포를 중심으로 휠러와 페테르센의 공격진이 가동될 것이다. 최근 흐름 상대로는 무패를 이어가는 프라이부르크 쪽이 더 나은 게 사실이지만 글라드바흐의 홈 경기력은 나쁘지 않다. 최근 경기에서 뮌헨을 제압하기도 했는데 플레와 튀랑, 슈틴들 등 언제든 기회를 골로 만들어줄 선수들이 즐비하기에 원정팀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다. 크라머와 뇌하우스, 회플러와 에게슈타인의 중원의 공방전이 일진일퇴의 공방전을 펼칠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보훔 대 샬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훔은 홈에서 연승에 성공하며 중위권 진입을 노리던 시기를 지나 강등 위험성이 커지고 있다. 지난 홈 경기에서는 프라이부르크에 완패했고 3연패를 당했다. 그 기간 단 한 골도 넣지 못했는데 호프만이 상대 수비에 집중 견제에 시달리자 해결할 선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어서 샬케는 지난 경기에서 슈투트를 제압하며 길었던 무승에서 벗어났다. 쾰렌전을 시작으로 무패를 기록했지만 승리가 없었기에 순위를 끌어올리기 힘들었는데 분위기를 전환할 큰 승리를 따냈다. 샬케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보훔은 마무리를 기대할 수 있는 호프만이 있긴 하지만 최근 수비 라인이 흔들리고 있다. 스콜터백과 람프로플로스 등의 최종 수비를 가동하고 있는데 상대의 뒷공간 침투를 적절히 제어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옌츠와 요시다의 안정적인 수비를 중심으로 크라우스가 공격 작업을 전개할 수 있는 샬케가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강등권 탈출을 노리는 두 팀이 가장 해볼 만한 상대를 만나 공격적인 운영으로 나설 것이다. 오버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아우크스부르크 대 브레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우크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헤르타에 패했다. 레버쿠젠과 호펜하임 등을 잡아내며 강등권과 격차를 벌렸는데 더 달아날 기회를 놓쳤다. 그래도 휴식기 이후 홈 경기력은 확실하다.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팀의 에이스인 베리샤의 안정적인 문전 마무리에 이어 탄탄한 수비로 승리를 지켜내고 있다. 이어서 브레멘은 보훔을 잡고 중상위권 팀과의 격차를 줄였다. 도르트문트와 프랑크푸르트 등 강팀들에 연패하며 다소 분위기가 추락한 상황이었는데 팀의 최전방을 책임지는 퓔크루그와 두쿠시가 나란히 골을 터뜨렸다. 아우크스가 홈에서 강한 건 사실이지만 최종 수비인 백스리를 포함해 중앙 미드필더 2명이 수비라인을 지켜낼 원정팀 수비를 쉽게 넘어서긴 어려울 수 있다. 베리샤를 옌스 스타게가 경기 내내 밀착 수비를 할 것이고 필드 플레이어들이 쉽사리 라인을 올리지 않을 브레멘을 상대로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